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디스크 삼발이 교환에 대해서 포스팅해 보겠습니다. 어, 일 점 이 톤 봉고 차량인데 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식입니다. 아, 차량이 이제 일 년 한 오 개월 이런 정도 지난 차량인데, 어, 디스크 삼발이가 아, 마모가 돼서, 어, 그래서 입고가 되었고요. 주행을 하다 보면 기어가 안 들어갑니다. 아, 예, 일, 이, 삼, 사 단 뭐 전부 다 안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안에서, 어, 그르륵 하는 소리가 들리고, 어, 그런 이제 차량인데, 에, 또 차를, 이런 차량들은 시동을 끄고 기어를 넣으면 또 들어가요. <laughs> 아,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인데요. 어, 디스크 삼발이를 이제, 에, 탈거를 해보니까 이렇게 여기에 있는 스프링, 에, 스프링이 네 군데 들어가 있는데 이 스프링이 깨져 가지고 여기 들어있던 스프링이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상태가 안 좋고, 어, 이쪽도 안 좋고, 뭐 거의 뭐 스프링이 거의 안 좋은 그런 상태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걸 드러내면 이건 디스크고요. 이건 이제 삼발이라고 그러는데, 예, 디스크. 어, 디스크에 여기 이제 센터 베어링, 베어링이 안에, 예, 들어가 있어요. 플라이휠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판과, 아, 이 그 삼발이의 이 쇠판, 이 판과, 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엔진 뒤에 플라이휠이라고 큰 이제, 에, 쇠판이 있습니다. 쇠판이 가운데 저기 구멍이 뽕 뚫어져 있는데 지금 저기에는 센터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 자리고, 센터 베어링은 지금 탈거를 해 뒀고요. 어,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보면 저 플라이휠과 이거와의 사이에 이 디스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동력을, 엔진의 동력을 미션 쪽으로 이제 전달을 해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디스크입니다. 그래서 이게, 에, 스프링이 마모가 되고, 어, 깨지고 저렇게 돼서 변속이 안 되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이 작업을 하려면 저렇게 뒤에 있는 샤프트, 뒤에 대우랑 연결되는 디퍼런셜, 아, 아, 이, 예, 여기에 연결되는 이 샤프트를 이제 탈거를 해야 되고, 어, 그 다음 샤프트가 여기에 미션에 여기 꽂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미션을 이렇게 탈거를 해 뒀는데, 에, 자, 미션, 미션 안에 한번 들여다 볼게요. 자, 회전을 좀 시키고, 자, 이게 이제 미션입니다. 미션에 클러치를 밟으면 클러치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바-, 밟으면, 어, 여기에 이제, 에, 클러치의 오페라 실린더가, 아, 이렇게 떠밀면 이 thrust 베어링이 앞으로 나오면서, 어, 삼발이를 밀어주게 되죠. 네, 그, 그렇게 해서 이제 변속을 시키는 거고요. 여기에 전달되는 동력은, 어, 미션으로 전달되는 동력 기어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에, 디스크에 물려 가지고 돌아가게 되는, 네, 그런, 에, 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한 번 더 요 앞에 살펴보면, 아, 제가 지금 차 밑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laughs> 공간이 좁습니다. 예. 예, 이렇게 플라이휠이 이렇게 되어 있죠. 저런 게 이렇게 되면 여기 플라이휠이 상하고, 어, 이렇게 되면 플라이휠까지 예, 교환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어, 특별 차종은 그랜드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저 플라이휠, 어, 저 디스크 삼발이 교환할 때 갈아야 됩니다. 플라이휠 가격이, 에, 백 한 몇십만 원 되는 것 같아요. 부품 가격이. 에, 네, 그렇게 되는데 이 차량은, 어, 플라이휠을 교환하지 않고 디스크 삼발이만 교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오페라 실린더가 여기 있고요. 이 실린더가, 아, 이걸 이제, 에, 포크를 떠밀어 가지고, 어, 포크를 이렇게 작동시켜서 작동시키면 thrust 베어링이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는데, 예, 지금 뭐 아주 thrust 베어링도 거의 뭐 고착돼 가지고 잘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런 상태로 있고요. 이게 이제 새 부품입니다. 예, 이건 디스크, 그 다음 여기에 있는 게, 에, 삼발이 새 디스크, 요건 이제 thrust 베어링, 예, 이건 포크, 어, 그 다음 요건 센터 베어링. <laughs> 네, 센터 베어링 요런 거는, 어, 교환할 때 반드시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아, 어떤 뭐 이렇게 상태가 좀, 어, 양호하게 있다고 할지라도 빼서 교환을 해주면 참 좋고요. 음. 자, 요거를 이제 뺄 때, 베어링 저 뺄 때는, 어, 특수 공구를 이용하는데, 전 요렇게 에, 만들었습니다. 슬라이딩 해머, 이걸 이제 뒤로 탁 치면, 여기에서 탁 치면 부딪혀서 나오게 하는데, 여기에 이제 해서 약간 턱을 줘 가지고 어, 이렇게 베어링 두께만큼 어, 저렇게 갈아냈습니다. 그라인더 가지고 갈아 가지고 홈을 파서 어, 베어링을 딱 물고 나올 수 있게, 예, 그렇게 이제 제작을 했어요. 어, 다시 말하면 베어링이 이렇게 있으면 요걸 이렇게 집어넣어서 요 딱 걸, 걸리게 만듭니다. 이쪽에는, 예, 이쪽에 딱 걸리게 해서 저걸 탁 쳐서 밖으로 이제 빼내는, 탁 쳐서 이제 밖으로 <laughs> 빼낼 수 있도록, <laughs> 네, 에, 그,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기 이제 베어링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만큼만 이렇게 해서 턱을 지게 이렇게 그라인더로 볼트를 갈아주면 어, 뭐 훌륭한, 음, 그런 도구가 됩니다. 네. <laughs> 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디스크 교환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오늘 주말이라, 네, 토요일입니다. 어쨌든 간에 에, 이렇게 또 주말에 정비를 해 놓으면 월요일부터 또 힘차게 이렇게 운행할 수 있잖아요. 이건 이천이십이 년식인데요. 참, 어, 예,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아마 한 달에 한 만 킬로, 월 평균 만 킬로 정도 뛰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십몇만 킬로 되었으니까요. <laughs> 네, 이렇게 되면 디스크 삼발이가 나갈 때가 됩니다. 아, 네, 여러분도 어, 이렇게 기어 변속이 안 되거나 수동을 이렇게 운행하시는 분들은 수동 차량들 이렇게 기어 변속이 잘 안 된다 이럴 때, 주행거리가 좀 있다 이럴 때는 디스크 삼발이를 의심해 보는 게 바람직합니다. 교환하고 나면 짱짱하게 세차가 됩니다. 아, 자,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 감사합니다.